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KUMC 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2일 한국 월드컵 팀이 포르투갈을 이김으로써 2022 카타르 월드컵 본선에 출전한 32개 국가의 16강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 한국도 2010 남아공 월드컵에 이어 12년 만에 16강 티켓을 손에 넣었습니다. 11월 21일에 개막한 2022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은 3일 조별리그를 마무리했습니다. 4일 칼리파 인터내셔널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네덜란드와 미국의 경기를 시작으로 총 8경기의 16강전이 진행됩니다. 네덜란드, 미국 전을 이어 아르헨티나, 호주 4일 오전 4시, 프랑스 폴란드 5일, 잉글랜드 세네갈 5일, 또한 6일 일본 크로아티아전이 이어집니다. 모로코 스페인 7일, 또 포르투갈 스위스전이 이어서 펼쳐집니다. 이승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편 유럽 강호 포르투갈의 역전승을 거두며 H조 2위로 16강에 진출한 한국은 6일 오전 4시에 974 스타디움에서 피파 랭킹 1위이자 영원한 우승 후보인 브라질과 격돌합니다. 브라질은 이날 조별리그 G조 3차전에서 카메룬과 상대해 0대1로 패배하면서 한국 경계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이번 카타르 대회는 세계적인 축구 수준이 상향 평준화돼 진정한 월드컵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채로 떠오른 아시아 국가들이 약진한 데다 월드컵 무대를 독식했던 유럽 국가들이 부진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조별리그에서 3전승을 달성한 팀이 나오지 않아 절대 강자로서의 면모를 보이는 국가도 없었습니다. 이번 카타르 대회에서는 역대 월드컵 사상 가장 많은 아시아 축구연맹 AFC 회원 6개국이 카타르에 왔고 이 가운데 한국과 일본, 호주 3팀이 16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AFC 소속 3개국이 16강에 오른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우리나라는 2002년 한일 월드컵을 당시 공동 개최국인 한국과 일본이 나란히 16강에 오른 뒤 세 번째 16강행을 확정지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2010년 남아공 월드컵에서도 16강 무대에 오른 바 있습니다. 또 다른 아시아 돌풍의 주역인 일본은 우승 후보로 꼽혔던 독일, 스페인을 잇따라 격파하고 지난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 이어 2회 연속 16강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유럽축구연맹 UEFA 소속 13개국 가운데는 7개국인 네덜란드, 잉글랜드, 폴란드, 프랑스, 스페인, 크로아티아, 스위스가 16강에 진출했습니다. 킹 2위에 오른 벨기에는 16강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아프리카 축구연맹 CAF에서는 5개국 중 세네갈과 모로코가, 남미 축구연맹 CONMEBOL에서는 전통의 강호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각각 2개국이 16강에 나섭니다. 북중미 축구연맹 CONCACAF 4개 팀 중에는 미국만이 조별리그를 통과했습니다.
7회 연속 16강에 진출했던 멕시코는 이번 대회에서 짐을 쌌습니다. 이상 뉴스는 KUMC TV입니다. 이승주 기자였습니다.
네, 이승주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아무튼 우리 대한민국 팀이 16강에 올랐습니다. 앞으로 8강으로부터 4강까지 충분히 진출할 것이라는 축구 전문가들의 평가가 나왔습니다. 부디 우리 팀에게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전국민주노동조합 총연맹 일명 민노총이 주도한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본부 총파업이 8일째로 접어들며 산업계 피해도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1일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운송거부 7일간인 11월 24일부터 30일까지 전 산업 분야 출하 차질 규모는 약 1조 5,908억 원으로 파악됐습니다. 업종별로 시멘트 976억 원, 철강 7,313억 원, 자동차 3,192억 원, 정유 4조 4,260억 원입니다. 이승주 기자입니다.
정부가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 시멘트업계 운수종사자 복귀는 이번 주말이 분수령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당국은 피해가 큰 정유업계 상황을 주시하며 유조차 운전자에 대한 추가 업무 개시 명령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민노총은 정부의 강경 대응에 맞서 본격적으로 대정부 총력투쟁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3일 전국노동자대회, 6일 전국동시다발 총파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와 에너지 가격 급등에 이어 파업까지 덮치면서 한국 경제 핵심 동력인 수출은 11월에 두 달 연속 뒷걸음질을 쳤습니다. 무역수지도 8개월 연속 적자에 빠져 1997년 외환위기 이후 25년 만에 최장기간 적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화물연대 파업이 장기화할 경우 12월 수출에도 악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 3분기인 7월부터 9월까지 0%대에 그친 경제 성장률이 4분기인 10월부터 12월에 역성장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상 뉴스라면 KUMC TV 뉴스입니다. 이승주 기자입니다.
파업을 해서 경제적인 손실이 국민들은 물론 본인들에게도 영향을 끼친다는 생각은 못하는지 하나만 알고 열 가지는 모르는 파업 당사자들이 깨우쳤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 민주당 원내대표로 최초로 흑인 원내대표를 선출했습니다. 미국 민주당이 31세 원내대표로 52세 하킴 제프리스 의원을 만장일치로 선출했습니다. 제프리스 의원은 미국 역사상 첫 흑인 원내사령탑을 맡게 됐다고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이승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제프리스 의원은 뉴욕 브루클린 출신으로 뉴욕 8구가 지역구 출신이며 뉴욕주 하원의원을 거쳐 2012년 연방 하원의원으로 선출됐고 이후 계속 6차례 당선됐습니다. 또한 제프리스 의원은 국내 대통령학 분야 개척자이자 권위자인 함성득 경기대 정치전문대학원장의 제자인 것으로 확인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민주당 원내총무는 59세 매사추세츠 지역구 캐서린 클라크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민주당 코커스 하원의장은 43세 캘리포니아 출신 피터 아길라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클라크 의원은 여성 의원이며 아길라 의원은 히스패닉계의 남성 의원입니다. 이로써 민주당 지도부 3인이 모두 여성과 유색인종 등 소수자를 대표한 셈이 됐습니다. 민주당 지도부 나이도 80대에서 40대에서 50대 낮아지며 세대 교체가 이뤄졌습니다. 한편 신임 지도부는 82세 펠로시 전 하원의장, 83세 스테니 호이어 원내대표, 82세 제임스 클라이번 원내총무 등 현 지도부보다 평균 나이가 30살 이상 젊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성명을 내고 새로운 세대의 지도자들은 국가의 활력과 다양성을 함께 반영한다며 새로운 에너지와 아이디어, 관점으로 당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환영했습니다. 새 지도부는 내년 3일 소집되는 118차 의회부터 공식 활동을 시작합니다. 다른 한편 차기 하원의장이 유력한 케빈 매카시 공화당 원내대표 등은 이미 조 바이든 대통령의 아들 헌터 바이든 조사 등 대여 반격을 준비 중입니다. 새로 선출된 제프리스 의원은 공화당과 협력 방안을 묻자 우리 약속은 평범한 미국인을 위해 언제 어디서든 협력의 손길을 확장하는 것이라면서도 극단주의에 맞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승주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장쩌민 전 중국 국가주석이 백혈병과 다발성 장기부전 등으로 상하이에서 치료를 받던 중 향년 96세로 현지 시간 11월 30일 사망했다고 중국 관영 신화통신이 보도했습니다. 그동안 장쩌민의 사망 루머가 전해졌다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판명되는 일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국 공산당이 관영 언론을 통해 장쩌민의 죽음을 공식 발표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1989년 톈안먼 민주화 시위 무력 진압을 지지했던 장쩌민 당시 상하이시 당서기는 덩샤오핑으로부터 중국 공산당 총서기직을 제안받았습니다. 6월 톈안먼 시위 유혈 진압이 일어난 직후 총서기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1989부터 2002년까지 당 총서기를 지냈고 1989년부터 2004년까지 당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을 거쳐 1993년부터 2002년까지 국가주석으로 당, 정, 군을 장악했습니다. 공산당 내 최대 파벌이었던 상하이방의 수장이었던 인물이었습니다. 이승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96세를 일기로 30일 사망한 장쩌민 전 중국 국가주석은 중국의 개혁개방을 시작한 덩샤오핑에 이어 1989년 6월 최고 지도자에 올랐습니다. 개혁개방 노선을 계승해 10년간 초고속 경제성장으로 중국을 세계 2위 경제 대국의 자리에 올려놓았습니다. 89년 6월 톈안먼 민주화 시위 유혈 진압 이후 외교적으로 완전히 고립됐던 중국을 다시 국제무대로 이끌었습니다.
2000년대 초까지 이어진 미중 관계 개선에 기여했습니다. 중국 당국의 이날 발표에 따르면 장 전 주석은 백혈병으로 인해 장기 기능이 쇠약해져 응급처치를 했으나 숨을 거뒀다. 중국 정부는 장 전 주석의 추모가 끝날 때까지 톈안먼 등 주요 지역과 재외 공관의 조기를 게양한다며 관례에 따라 장례식에 외국 정상은 초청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장쩌민 전 주석은 집권 기간 동안 중국 국내 총생산 GDP는 1989년 1조 6,900억 위안, 2001년 9조 5,900억 위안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중국은 1997년 세계무역기구 WTO 가입, 1997년 홍콩 반환, 2001년 베이징 2008년 올림픽 개최권 획득 등 세계 무대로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2,600여 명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진 톈안먼 시위대에 대한 대대적 체포, 99년 수천 명을 체포한 것으로 알려진 파룬궁 탄압 등 인권 유린으로 국제사회의 비판을 받았었습니다. 빈부 격차와 환경 파괴, 부패를 방치해 중국의 고질적인 병폐가 됐다는 지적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적잖은 네티즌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백지 혁명의 세계적 관심이 집중된 이 시기에 장쩌민의 죽음이 발표된 것에 우연치고는 너무 공교롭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장쩌민의 죽음으로 여론의 관심을 다른 곳에 돌렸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정치 관계자들은 장쩌민은 중국 공산당 지도자 중에서도 가장 부도덕하고 무능한 인물로 꼽고 있습니다. 장쩌민은 1993년부터 2004년까지 12년 이상 최고 권력자로 머물면서 대량의 부패를 저질렀기 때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그의 일가들에 대해서도 중국 최대 부패 세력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한편 장 전 주석의 미국에 대한 대미 관계는 1997년 장 전 주석의 미국 방문, 1998년 빌 클린턴 대통령의 중국 방문으로 톈안먼 사태 이후 냉랭했던 미중 관계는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피아노와 기타, 중국 전통 현악기인 어루 등을 연주할 줄 알았던 장 전 주석은 딱딱한 중국 지도자들과 달리 인간적인 면모를 보였습니다. 97년 미국 방문 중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훌라춤을 추고 수영을 즐기기도 했습니다. 클린턴 당시 대통령과의 공동 기자회견에서도 예정에 없던 10분간의 영어 연설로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또 장 전 주석이 링컨의 게티즈버그 연설문 서두를 영어로 암송하자 클린턴 대통령이 매우 놀랐다고 합니다. 그는 미 할리우드 영화와 소설가 마크 트웨인을 좋아하고 Love Me Tender를 애창하기도 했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상 뉴스는 KUMC TV입니다의 이승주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종차별 반대운동을 표방한 Black Lives Matter, 영어로 BLM, 흑인 생명도 소중하다라는 조직에 관한 조사 청문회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미국 보수 싱크탱크인 헤리티지 재단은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서 많은 미국인은 소련과 냉전 종식으로 공산주의가 패배했다고 믿었지만 현 상황은 그 반대라고 지적했습니다.
다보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마르크스주의 분석 전문가 마이크 곤살레스와 국가안보 전문가 캐서린 고르카 전 헤리티지 재단 연구원은 보고서에서 미국 내 문화적 마르크스주의자들이 전례 없는 영향력을 갖게 되면서 사회정의라는 이름으로 미국의 역사를 왜곡하고 뿌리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적 마르크스주의에서 투쟁은 과거 마르크스주의에서 자본가 대 노동자라는 경제적 계급에 기초한 투쟁과는 다릅니다. 인종, 젠더, 국적 등과 같은 타고난 특징에 의한 정체성에 기초한 투쟁입니다. 인종 간, 세대 간, 심지어 부모와 자녀 사이를 이간질의 분열을 일으키고 사회의 기초 단위가 되는 가정을 파괴 혹은 해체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침투한 마르크스주의자들이 전통적 형태의 가정을 악 혹은 낡은 굴레로 폄하하고 젠더 정체성에 근거한 새로운 형태의 가정, 남성과 남성, 여성과 여성을 더 개방적이며 앞서 나간 것으로 묘사하는 영화, 드라마 등의 콘텐츠를 끊임없이 늘려나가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념의 전장은 심지어 학교 교실도 예외가 아닙니다. 최근 몇 년간 미국에서 논쟁이 치열한 비판적 인종이론 역시 주요 싸움터의 하나입니다. 이 이론은 백인과 비백인 간의 인종 갈등이 미국의 국가 사회 제도적으로 존재한다고 주장합니다. 결국 미국은 갈아엎어야 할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미국 내 정치적 폭력 사건을 추적하는 프로젝트 그룹, 미국 위기감시단인 The US Crisis Monitor가 집계한 통계에 따르면 플로이드 사망 이후 2020년 한 해에만 미국에서는 633건의 폭동이 발생했습니다. 보험정보연구소는 이러한 폭동이 미국 역사상 가장 큰 피해를 끼친 내란이었으며 보험액 손실을 20억 달러 이상으로 추정했습니다. BLMGNF 창립자 중 한 명인 알리시아 가르자는 마르크스주의 단체인 레프트 포럼의 모임에서 자본주의하에서는 흑인의 생명이 소중히 여겨지는 세계가 출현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국가의 억압이나 젠더 억압에 대한 투쟁 없이는 자본주의를 폐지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며 BLM 운동이나 젠더 운동의 한 목표가 자본주의 폐지라는 점도 명확히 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국가안보 담당 부보좌관이자 프로그램 아메리카 퍼스트의 사회를 맡은 세바스티안 고르카는 이 보고서에 대해 대화는 다른 새로운 마르크스주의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하다고 높게 평가했습니다. 고르카는 마르크스주의의 위협이 외부 세력 혹은 군사적인 위협에서 내부의 정치적 사건으로 변화하고 있다면서 BLM 운동 세력 역시 시민의 하나로서 권리를 갖고 있다. 하지만 그 권리로 헌법과 그 가치를 훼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은 BLM의 단체는 권리를 표방한 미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하기 때문에 사상적인 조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상 뉴스는 KUMC TV입니다. 다보나 기자였습니다. 다보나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LA 한국문화원은 12월 9일 금요일 저녁 7시 문화원 3층 아리홀에서 2021 국악송년 한마당이란 주제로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한국의 전통 음악과 전통 무용을 알리기 위해 힘쓰고 있는 남가주 한인 전통예술 공연단들을 한 무대에서 볼 수 있는 의미 있는 자리로 국악에 대한 많은 관심을 제고하기 위해 기획되었다고 LA 한국문화원 측은 밝혔습니다. 다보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12월 9일에 열리는 무대에서는 우리에게 친숙한 부채춤, 가야금 연주 등을 비롯해 이곳 미국에서 자주 볼 수 없었던 전북 무형문화재 제15호인 동초 수건춤이 올려지며 태평무, 진도북춤, 정악, 가야금 병창 등 한국의 다양한 전통 음악과 공연을 함께하는 자리로 마련됩니다. 또한 국가무형문화재 승무 전수자이자 제17회 우봉 임해방 전국무용경연대회 명무부 특상 수상자의 승무 공연과 함께 국악 자작곡 사랑을 가슴에 묻고도 초연됩니다. 이번 2022 송년 국악 한마당에는 김웅화 무용단, 유이자 국악무용연구소, 이영남 무용단, 지윤자 가야금 연구회, 재미국악원 그리고 한국음악무용예술단이 무대에 올라 한국 전통 음악과 무용 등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정상원 LA 문화원장은 이번 행사에 대해 지난 3년간 팬데믹으로 공연 예술가들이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상황을 겪었습니다. LA 한국문화원에서는 이번 2022 송년 국악 한마당을 통해 수준 높은 한국 전통 무용과 음악을 한자리에서 보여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남가주 동포 여러분들에게는 고국의 향수를 달래는 시간을, 그리고 미 현지인들에게는 풍성하고 다양한 한국의 전통 문화를 감상할 수 있는 자리로 준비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콘서트를 주최한 한국문화원 측은 공연은 무료이나 사전 예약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사전 예약은 KCCLA 웹사이트 www.kccla.org에서 가능합니다. 공연 문의는 전화 323-936-7141로 하면 됩니다. 특히 주최 측은 최근 LA 지역의 코로나 확산 증가, 독감 유행 등으로 공연 관람 시 마스크 착용을 적극 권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뉴스라면 KUMC TV 뉴스입니다의 다보나 기자였습니다. 다음은 주말과 다음 주 초까지 일기예보입니다. 다음은 LA 주말 날씨 예보입니다. 국립기상청은 오늘 2일부터 4일까지 남가주 지역에 한파를 동반한 겨울비가 LA 서북쪽 지역에는 많은 비가 예상되고 LA 카운티와 벤투라 카운티에는 0.25에서 1인치 정도의 강우량이 예보됐습니다. 7,000피트를 넘는 산간 지역에는 눈이 내리면서 결빙주의보도 발령됐습니다. 이에 따라 LA 카운티 보건당국은 비와 함께 기온도 체감 온도가 급속히 영하대로 떨어질 수 있겠다고 발표하고 이에 아동과 노약자 등 면역력이 약한 주민들은 외출 시 보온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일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국립관상대는 이번 주말 LA 지역 낮 최고 기온은 60도대 초에서 중반을 유지하겠으며 저녁은 40도대로 쌀쌀한 날씨가 계속 이어진다고 예보했습니다. 이상 KUMC TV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추위에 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